어머, 사람이 있잖아. <laughs> 너 이런 데서 뭐하니? 길을 헤매고 있던 거야? <laughs> 여긴 마족의 세계라서 잡아먹혀버릴지도 모른다고.
그럼 나를 만족시키면 네가 내 말대로만 한다면 분명 좋은 걸 느낄 수 있을 거야.
돌아가게 해줄게. 긴장하지 않아도 돼. 괜찮아. 나는 다른 마족과 달리 인간을 잡아먹지 않으니까 안심해도 돼.
너를 황홀한 쾌감의 세계로 이끌어줄게.
그 대신 너의 에너지를 받을 테니 그럴
절정의 순간에 나오는 쾌감의 파동을 각오는 해. 맛있게 먹을게.
너의 마음은 나의 것.
그도 그럴게. 떨어질 뻔한 걸 구해줬으니 당연하지.
너 귀여우니까 내가 사육해줄게. 평생 여기서 살아가는 거야.
너는 나의 노예와도 비슷한 감정이 마음속에서 끓어올라.
그러니까 너는 나를 사랑해야지.
자, 날 미워해.
마음속 깊이 사랑해야지.
어금니를 깨물고 미워해. 증오와 분노가 뒤섞인 감정이 생겨.
마음속 깊은 곳에 사랑의 조각이 조그맣게 생겨나 사랑으로 점점 부풀어 올라.
그 증오가 애증으로 사랑으로 변해가. 마음에 피어오른 증오가 사랑으로 바뀌기 시작해.
내 말은 너의 마음을 파고들고 잠식해.
왜냐하면 악마에게 증오란 애정과 같은 거니까.
마음이 변해가 내 말에 무조건 따르게 돼. 내 말이 사랑과 증오는 종이 한 장 차이란다.
사랑스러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사랑의 감정이 넘쳐.
애증의 불길이 마음에 번져.
모든 것이 사랑스러워.
목소리가 사랑스러워. 가슴이 크게 뛰어.
이유도 없이 사랑스러워.
몸이 달아올라.
노예는 나를 사랑해야 돼.
존재만으로 그저 사랑스러워.
내 목소리가 아까보다 더 기분 좋게 들리는 것 같아.
내 목소리가 아까보다 더 내 목소리가 아까보다 더 너의 마음은 벌써
애타게 기다려지는 것 같아. 기뻐하는 것 같아. 변하기 시작하고 있어.
이젠 돌아갈 수 없어.
너는 나의 포로.
너는 나의 노예.
노예에게 황송하고도 황송한 명령을 해주지. 주인님으로부터의 감사한 명령이야.
소금만 남기고
상태로 만들어. 무릎을 꿇고 앉아.
치욕과 쾌감에 휩쓸려 내 시선을 느끼면서 입고 있는 것이 줄어들 때마다
빠져들어가는 거야. 스트립쇼를 하듯이 시선에 피부가 찌릿찌릿한 게 느껴져.
피부가 저릿한 것 같은
살갗이 뜨겁게 타들어가는 듯한
내 야하고 끈적한 시선에
몸을 부르르 떨며 몸부림치게 돼.
마음이 황홀감으로 떨려.
단추를 하나 풀 때마다 옷을 한 벌 벗을 때마다 피부에 공기가 닿을 때마다 그 시선을 느낄 정도로 깊은 세계로 떨어져가.
마음의 거부감이 없어져가. 마음으로부터 이성이 벗겨져가. 끈적한 시선이 엉겨붙어 너는 그 감각에 몰두하고 있으니 시선을 느끼면 느낄수록 보다 깊은 상태가 돼.
더욱 깊이 몰두하여 파고들어 몸이 조금씩 덜덜 떨리네.
피부가 따끔따끔해.
오싹오싹해.
귀엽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까? 내가 다섯을 세고 손뼉을 치면
너는 큰 무대 위로 이동할 거야.
너는 관중의 눈에 띄게 되어 수백 명의 시선에 범해져서 고조되는 쾌감을 억누르지 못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드러내고 오싹오싹한 쾌감에 몸부림쳐 상상만 해도 오싹오싹한 기분을 억누르지 못해.
너는 실루엣만 보일 정도의 어둑어둑한 무대의 중심에 서 있어.
4, 3 들려.
무수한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의 존재를 분명히 느껴.
2.
살갗에 착 달라붙는 긴장과 부끄러움으로 몸이 더욱더 뜨거워져.
시선을 느껴. 가.
가슴이 답답해서 터질 것 같아.
자.
참을 수 없이 짜릿한 쾌감이 솟아올라.
흥분해. 나.
넘쳐 흘러서 멈추지 않아.
머리가 새하얘져.
몸이 떨려. 에 집어삼켜져.
고.
고개 들어. 도망치면 안 돼. 시선으로부터도 감으로부터도 도망치지 마.
몸에
휘감겨 달라붙는 시선을 느껴.
짜릿한.
몸부림쳐.
아, 그래.
여기에 몇 명이나 있는지 세어볼까?
까?
더 기분이 좋아질 거야. 한 명. 시선이 또렷하게 느껴져. 세 명. 촉수처럼 온몸에 휘감겨붙어.
4명.
온몸을 이리저리 기어다니며 구석까지.
타.
여섯 명. 몸이 감으로 떨려. 일곱 명. 부들부들 떨기 시작해. 여덟 명. 걷잡을 수 없는 감이 넘쳐 흘러.
세 번이나 가버렸네.
시선에 노출되는 거 기분 좋았지? 하지만 너는 더 기분이 좋아질 거야.
아직 그걸 벗어버리면
아직 하나 남았잖아. 네가 보여줘서 흥분해버리고 느꼈다는 증거.
그런 거 보여주기 싫은데.
또 모순적으로 보여줬으면 좋겠잖아. 숨기고 싶은 추태를 보여.
이,
이성과 욕망이 뒤범벅이 되어 요동쳐.
저,
머릿속이 빙빙 돌며 어지러워. 들키긴 싫지만 억지로 해지고 싶어. 마음이 갈피를 못 잡고 흔들려.
그,
그치만 그런 것 따위 상관없어.
왜,
왜냐하면 내가 명령하면 끝나는 거니까. 자, 속옷에 엄지손가락을 대.
세, 스,
손가락이 속옷에 닿으면 스위치가 켜진 것처럼 심장이 폭발할 것 같이 크게 고동쳐. 혈액이 끓어올라. 흥분이 고조돼. 숨이 흐트러져. 손이 떨려.
몸이 떨려.
세상이 흔들려. 머릿속이 흥분으로 빙글빙글 뒤섞여.
앞, 평, 세상이 보여.
앞도 뒤도 모르게 되어 평형 감각이 없어져. 흐물흐물하게 녹아버려. 보이고 싶지 않아. 보여지고 싶어. 숨기고 싶어. 내보이고 싶어. 도망가고 싶어. 해지고 싶어. 천 너머로 시선이 꽂혀.
휘감겨.
그냥 그대로 천천히 내려놔.
못,
모든 걸 전부 드러낸 순간 마음껏 가버려.
자.